그대 떠난 여기 노을진 산마루턱엔 아직도 그대 향기가 남아서 이렇게 서 있어. 나를 두고 가면 얼마나
오늘은 좀 더 편안하게 즐기는 낚시를 위해서 찾았습니다. 자, 오늘 이곳 충주호 내사리 최상류에서 과연 붕어를 볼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서리가 내리고 하는 상태에서는 이 내사리 최상류권이 조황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서리가 내리고 했으니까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제가 이곳 그 내사리 최상류권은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은 꼭 찾는 곳입니다. 충주의 멋진 경치 그리고 멋진 붕어를 볼 수 있는 곳인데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3.4칸서부터 제일 긴 게 4.2칸까지 그래서 깔끔한 바닥 찾아서 막 펼쳐놨는데 수심은 얼추 한 2.3m, 4m, 2.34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우연찮게 운이 좋아서 그때 처음 이곳을 찾고 사자 붕어를 낚았었는데 저에게는 나름 즐거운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때 우연찮게 앉은 자리가 좋아서 사자 붕어가 맞이해 줬는데 그때 즐거운 추억을 곱씹으면서 사자까지는 안 바라고 붕어만이라도 봤으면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10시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예상은 하고 있지만은, <laughs> 인내의 시간입니다. <laughs> 와, 뭐 잡어 입질도 없고 붕어 입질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밤 되면서 날씨는 추워지고 마음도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입질 한번 못 보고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춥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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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Nice. Nice. 오케이. 아, 터졌어. 와, 이 터져버리네. 아, 너무나 아쉽습니다. 너무나. 와, 입질을 보면 붕어인데 그걸 놓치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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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아, 자, 오나요? 오, 우와, 이거 제 치고 나가는 게 이상한데. <laughs> 붕어 같지가 않았어. 치고 나가는 게. 야, 지금 이 새벽에 입질이 왔는데 누치가 나옵니다. 누치가. 아, 어쩐지 <clears throat> 끌고 들어가는 방향이 붕어 같지가 않았어요. 보통 이 시간에 입질이 들어오면은 붕어가 들어와야 되는데 순간 손맛은 좋았다 야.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워오라는.
푹 자고 일어났더니 누치 이 녀석이 또 눈치 없게 <coughs> 낚싯대 두 대를 걸어놨습니다. 8대 중에서 3대를 걷지 않고 놔뒀었는데 두 대를 그냥 제대로 엉켜놨습니다. 아, 나 그래도 붕어인가 하고 봤는데 또 눈치 없게 누치가 나옵니다. 아이. <laughs> 이 녀석이 낚싯대를 제대로 엉켜놨습니다. 아, 낚싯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눈치 없게 누치가 나옵니다. 아, 지금 일어났습니다. <laughs> 아, 햇살 좋습니다. 뜨겁습니다. 얼른 이 녀석 보내주고 채비 좀 단도리 해놔야 되겠습니다. <laughs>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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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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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이내.
어제 재미난 낚시를 해봤습니다. 하지만은 아쉬움이 너무나 큰 어제 밤낚시였습니다. 첫 입질에 중요한 찌올림에 랜딩 후킹이 됐었는데 바로 빠져나갔어요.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다시 가자. <laughs>
긴장하지 마.
자, 어제 재미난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큰 아쉬움이 많이 남았어요. 중요한 찌올림에 묵직한 손맛이 잠깐, 아주 잠깐 있었는데 결국에는 그 녀석 얼굴을 못 봤어요.
아유.
찌올림의 붕어의 찌올림이었는데 아쉬웠어요. 오늘은 혼자 하지 않고 짧은 하룻밤이지만은 둘이서 재미나게 낚시를 해보려고 제가 모셨습니다. 실은 제가 붕어를 못 잡을 것 같으니까 <laughs> 붕어를 <laughs> 한번 낚아달라고. 그래서 이거 충주호 내사리 최상류의 멋진 붕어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laughs> 붕어 좀 한번 낚아줘 <laughs> 라는 의미에서 제가 한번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
지금 대편성 다 끝났죠?
예, 대편성은 다 끝났고요. 3, 4대에서 40대까지 6대를 대편성을 했고요. 수심은 2m 한 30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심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옆에랑요? 예.
비슷한 것 같아. 자, 오늘 붕어 보여줄 수 있습니까? 보여주실 겁니까?
부담 100배인데 붕어를 또 보여달라고 호출을 하셔서 또 붕어를 보여줘야겠죠. 열심히 해서 붕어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광재 씨 이렇게 낚시 실력이면은 충분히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못 잡더라도 예, 광재 씨는 보여줄 겁니다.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밤 둘이서 재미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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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낙엽은 떨어져서 땅 위에 뒹굴고 가을도 소리 없이 다시 찾아왔는데 언제나 나에게 다정했던 그대는 내 곁을 떠나가고 돌아올 줄 모르네. 허전한 마음에 정처 없이 걸어도 나를 반겨줄
어? 뭐요? 뭐가 나옵니까? 어? 붕어가 나옵니까? <laughs> 붕어 나옵니다. 붕어. <laughs> 어? 뭐요? <laughs> 야, 야, 이거 역시 아, 붕어 나왔습니다. 붕어. 올려보세요. <laughs> 역시 틀립니다. 아,
사람이 없네.
내 마음은 어디로 갈까? 낙엽은 떨어져서 땅 위에 뒹굴고 가을도 소리 없이 다시 찾아왔는데 언제나 나에게 다정했던 그대는 내 곁을 떠나가고 돌아올 줄 모르네.
야, 물안개가 정말 운치 있다. 분위기 있네. 그지?
너무 좋아.
아, 이런 때 모르쇠 하고 찌가 한번 올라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금상첨화지.
아, 분위기 좋다.
분위기 좋은데 찌는 안 올라오네.
<laughs> 그러게, 찌가 안 올라오네. 아, 올해도 얼마 이제 안 남았어.
그러게.
바쁘게 지낸 것 같은데 자네 많이 바빴지, 올해.
올해 엄청 바빴지. 너무 바빠갖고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어.
많이 바빴던 것 같아.
자네도 많이 바빴잖아, 올해 봄에.
그렇지. 나야 항상 낚시 다니느라고 <laughs> 바쁘지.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낚시 다니고.
평일에는 그래도 쫓겨나지 않은 게 다행이야.
쫓겨난 거 아니야, 주말에?
<laughs> 올해도 다 가고 내년에도 무탈하게 잘 생활하고 낚시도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어.
건강해야지, 그 대신.
건강해야 되겠지.
그럼.
좀 쉬어야 되겠어, 그지?
그럴까? 좀 쉬고선 내일 아침을 바라볼까?
어, 피곤하니까 푹 쉬고 아침 맞자고.
그러자.
그래야 쉬자고.
쉬자 그럼.
내 곁을 떠나가고 돌아올 줄 모르네. 언제나 나에게 다정했던 그대는 내 곁을 떠나가고 돌아올 줄 모르네. 언제나 나에게 다정했던 그대는 내 곁을 떠나가고 돌아올 줄 모르네.